네, 반갑습니다. 쩔템입니다. <laughs> 자, 이거 비둘기 알이고요. 쩔구가 간만에 알을 낳았습니다. 오늘 비둘기 알로 후라이를 한번 해볼 텐데요. 저번에 알 삶았을 때 겁나 희한했습니다. 자, 와우, 굉장히 촉촉해요. 촉촉하고, 어? 와, 진짜 잘 익었죠? 맛은 진짜 맛있습니다. 맛이 어떻냐면 어... 계란이랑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일치하고요. 특이한 게 이거를 그냥 먹으면 짭짤해요. 얘도 짭짤하고 얘도 짭짤합니다. 계란을 소금에 찍어서 먹는 거랑 비슷해요. 아, 해보세요. 아. 아. 자, 비둘기 알 크기도 작지만 달걀하고 비교해보면 표면이 굉장히 매끄럽습니다. 달걀은 조금 거칠거칠하잖아요. 얘는 겁나 매끄러워요. 꼭 제 이마 만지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후라이를 해보겠습니다. 자, 후라이팬 잘 달궈졌습니다. 비둘기 알 깨보겠습니다. 됐어, 됐어. 됐습니다. <laughs> 뒤집어 볼게요. 아, 이것도 너무 탔나? 아, 이거 그, 또 감자 부침개처럼 됐네? <laughs> 와, 근데 정말 맛있게 생겼습니다. 자, 이게 영상으로 느낌이 전해질까 모르겠는데요. 흰자 보시면은 계란처럼 완전히 하얗게 되는 게 아니라 삶았을 때처럼 그 반투명 상태, 그거랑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. 하얗게 변하지 않았습니다. 특이하네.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. 냄새. 와, 씨. <laughs> 와, 이거 냄새는 후라이랑 완전히 똑같습니다. 냄새는 후라이랑 완전히 똑같고요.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비둘기알 후라이 진짜 제가 맛을 보려고 했는데 이거 먹으려고 생각한 순간 진짜 헛구역질 올라왔습니다. 와, 씨. 그때 저 알 먹고 헛구역질 정말 많이 했거든요. 맛이 이상한 게 아니라 제가 키우던 그 동물의 어떤 부산물을 먹었다는 생각에 약간 뭔가 쏠렸어요. 그리고 제가 이거 나쁜 짓 한 거 아닙니다. 무정란이고요.
아, 그때 알 삶았을 때 여러분들 뭐 댓글로 너무한 거 아니냐는 그런 댓글이 있었는데 이거는 백 퍼센트 무정란입니다. 무정란이고 쩔구는 여기 알에 대한 애정이 영도 없습니다. 영! 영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사람과 비교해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완전히 다릅니다. 자, 맛만 보겠습니다. 먹고 뱉을 거예요. 절대 안 먹습니다. 맛만 보고 뱉을 겁니다. 자, 맛만 보고 뱉을 거예요. 와, 아, 잠깐 보여드리고요. 자, 맛은 그 진짜 후라이랑 많이 일치하고요. 자, 이것도 삶은 거랑 마찬가지로 뭐 소금 친 것처럼 간이 완벽하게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약간 짭짤한 맛이 납니다. 그래서 먹을 만은 해요. 진짜 이게 무슨 알인지 모르고 계란 후라이다 하고 먹으라 그러면 그냥 바로 먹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모르겠어요. 제 생각에 이게 비린 건지 쩔구 걸 먹었다고 생각해서 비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비위가 안 맞습니다. 근데 맛은, 맛은 괜찮다. 맛은 괜찮아요. 네, 괜찮습니다. 자, 오늘 비둘기알 후라이를 한번 해봤고요. 맛은 계란 후라이랑 비슷하다. 간이 살짝 되어 있는 계란 후라이 맛. 근데 저한테는 비위가 안 맞다. 와, 이거 있을 거 다 있네. 난각막도 있고요. 어, 당연한 거죠? 알이니까. 쩔구 간만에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? 쩔구, 쩔구 깃털 빠지니까 정말 볼품 없어졌습니다. <laughs> 물어. 아. <laughs> 간지럽다, 야. 어, 쩔구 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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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오분의 일 도는 거 봐라. 돌아. 옳지. <laughs>